여러분, 절대로 영어 학습할 때 경계해야 될 게 있습니다. I can't believe 주어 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It's already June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I can't believe 주어 동사는 이게 문장의 틀이잖아요. 문장의 틀을, 프레임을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시각적으로 볼 때는 믿을 수 없으니까 어렵지 않죠. 따라서 이 that절 안에 들어가는 그 내용어, 사실 여기에서의 내용어인 It's already June은 쉬워서 문제가 없지만 여기에 무슨 idiom이 있다거나 아주 좋은 표현이 있으면 그게 꽂힌단 말이에요. 많은 학습. 그러면서 박스를 칠하고 뭐 형광펜을 칠하고 스터디 파트너하고 암기 확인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영어를 오랫동안 해보면 그리고 원어민과 자주 소통을 해보면 결국 어디에서 많이 막히느냐, 어디에서 문장이 안정감을 못 느끼느냐, 바로 I can't believe가 입에서 안 나온다는 걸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장의 틀을 잡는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 내용을 자꾸 채워나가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미국 원어민 어린이들은 어떻게 언어를 배우느냐? 원어민 어린이들. 자, 미국 원어민 어린이들은 틀부터 배우지 않습니다. 걔들은 단어부터 배워요. 그냥 사과하면 apple, 물 하면 water. 그리고 물 좀 갖다 줄래라고 할 때 could you get me some water라고 해서 get somebody something이라는 그 틀을 배우지 않아요. 그냥 그 틀은 모국어기 때문에 논리적 학습이 아니고 그냥 인지적으로 학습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틀이 잡히는 거고요. 단어는 철수, 영희, 엄마, 학교 선생님이 얘기하는 칠판하면 blackboard 이걸 자꾸 들으면서 단어부터 익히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틀은 자연히 잡히게 돼요. 그러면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외국어로 학습하면서 더군다나 청소년기를 넘은 성인이 학습할 때는 그게 안 통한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반드시 문장의 형태, 패턴 이런 걸 정확하게 익혀야 되고 어느 정도의 어법인 진행 시제라든지 이런 것도 다 논리적으로 학습을 어느 정도 하셔야 돼요. 그게 아니라면, 그것이 너무 나는 학구파가 아니기 때문에 그게 어렵다는 사람은 그걸 극복하는 방법은 뭐냐? 그냥 원어민하고 살아야 돼요. 원어민하고 거의 하루 열 시간 시간을 보내고 매일같이 미드를 봐야 되고 매일같이 동화를 읽어야 되고 영어를 완전히 생활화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한 방법이고 설사 그렇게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은 아무리 노출이 돼도 성인이 돼버리면요. 그렇게 노출식 방식의 영어는 영어를 수월하게 구사할 수 있게는 해주지만 정확한 영어를 구사하게 해주지는 못해요. 계속 틀리면서 영어를 하더라고요.